문이 닫혀진 용변칸에서 음란행위를 할 경우에는 처벌되느냐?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문이 닫혀진 용변칸에서 음란행위를 하는 경우에는 처벌되지 않습니다. 그런데 누군가 들을 수 있게 신음소리를 내면서 음란행위를 했다면 이 또한 형법상 공연음란죄에 해당합니다. 안녕하세요. 신탁의 신 오상민 변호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요, 공중화장실에서 음란행위를 한 남자의 처벌 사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작년에요, 어느 지방에 있는 공중화장실에서 음란행위를 한 남자들이 공연음란죄 등으로 각각 처벌되었다는 기사를 본 일이 있으실 겁니다. 물론 그 기사가 생소하시거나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있는데요. 이렇게 공개된 공중화장실에서 음란행위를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. 확인된 거는 아니지만 심지어 조건 만남 등 성매매 목적의 장소로도 이용되는 공중화장실이 있다고도 합니다. 여하튼 최근에 제가 상담을 하고 사건까지 맡아서 수임을 했던 사례인데요. 제 의뢰인 남성분이 공중화장실에서 음란행위를 했어요. 소위 말하는 자위행위를 한 건데요. 이런 경우에 어떻게 처벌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제가 좀 이해의 편의를 위해서요, 문답 형식으로 좀 준비를 했어요. 1번입니다. 제 의뢰인 남성이요, 남자 화장실이 아닌 여자 화장실에서 음란행위를 했다면 어떻게 처벌될까요? 이 경우는 형법상 공연음란죄가 아니고요, 더욱더 중한 특별법인 성폭력처벌법 제12조의 성적 목적을 위한 다중이용장소 침입죄로 가중처벌됩니다. 해당 범죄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어 있습니다. 2번은요, 제 의뢰인 남성이 여자 화장실이 아닌 남자 화장실에서 다른 남성을 쳐다보면서 음란행위를 했다면 어떻게 처벌될까요? 이 경우도 형법상 공연음란죄가 아니라 성폭력 처벌법이 적용됩니다. 왜냐하면 같은 남성이라 하더라도요, 이 사람이 그 남성을 통해서 성적 흥분을 얻었기 때문에 동일하게 적용됩니다. 이게 이성이냐 동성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이 사람의 성적 취향이 중요한 거예요. 자, 3번입니다. 칸막이가 있는 소변칸에서 음란행위를 한 경우, 이 경우에는 누군가 본 사람이 있다면 형법상 공연음란죄로 처벌이 됩니다. 물론 자위행위를 하는 거는 자기 자유인데 굳이 공개된 장소에서 누가 보고 있다면 이것은 형법상 공연음란죄가 성립합니다. 그럼 4번입니다. 용변칸에서 음란행위를 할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? 문을 닫고 음란행위를 했다면 무죄입니다. 그런데 문을 열어놓은 채 누군가 보고 있는데 음란행위를 했다면 용변칸에서 음란행위를 하더라도 형법상 공연음란죄가 성립합니다. 5번입니다.
그럼 문이 닫혀진 용변칸에서 음란행위를 할 경우에는 처벌되느냐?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문이 닫혀진 용변칸에서 음란행위를 하는 경우에는 처벌되지 않습니다. 그런데 누군가 들을 수 있게 신음소리를 내면서 음란행위를 했다면 이 또한 형법상 공연음란죄에 해당합니다. 근데 제 의뢰인의 경우는요, 남자고 남자 화장실에서 음란행위를 했는데 하필 칸막이가 쳐진 소변칸에서 음란행위를 한 거예요. 그런데 아무도 본 사람이 없다면 상관이 없는데 하필 청소하는 아주머니가 보셨고요. 이거를 5일 내내 보셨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아, 내가 누군가한테 보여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라는 이런 변명도 안 통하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 제 의뢰인은 형법상 공연음란죄로 처벌됐고요. 최대한 처벌 형량을 낮추기 위해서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다라거나 다른 양형 참작 사유를 제출해서 처벌 형량을 낮추는데 노력을 했습니다. 그래서 다행히 교육조건부 기소유예로 마무리를 했던 사건입니다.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